Number one, angry, hungry. Number two 됐죠. 자, number three는 아, 화가 나고 배고파서 어디에다가? 그렇죠. Diary, diary예요. 그냥 diary. 일기에 썼고요. 그랬더니 누가 나타났어요? 털이 많은 Harry. <laughs> 그 다음에 fairy. 아시겠죠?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이어질까요? 기대해 주세요. 자, 그래서 기억나시죠? 맨 처음에 화나고 배고파서 angry, hungry. 그 다음에 여러분, 그렇죠? 내가 diary, 예, 일기에 썼고요. 그랬더니 hairy fairy, 예, 털난 요정이 <laughs> 와가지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예, 그 다음에 육 번이 뭐였어요? 그렇죠. 예, 나름대로 배심원단을 구성해줬어요. Jury, 아시겠죠? 예, 그 사람들도 격분했죠. Fury. 예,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묻어줄게. 너의 그 안 좋은 마음을 묻어줄게. Bury. 아시겠죠? 예, 그러다가 이제 또 상처 입은 마음이 그 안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injury, injury, 상처, 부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백 년 동안 묻어뒀으니까 이제 기분 좋아집니다 라는 뜻으로 한번 이야기 만들어 봤습니다. Century까지요. Number one, angry, hungry. Number two 됐죠. 자, number three는 아, 화가 나고 배고파서 어디에다가? 그렇죠. Diary, diary예요. 그냥 diary. 일기에 썼고요. 그랬더니 누가 나타났어요? 털이 많은 Harry. <laughs> 그 다음에 fairy. 아시겠죠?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이어질까요? 기대해 주세요. 자, 그래서 기억나시죠? 맨 처음에 화나고 배고파서 angry, hungry. 그 다음에 여러분, 그렇죠? 내가 diary, 예, 일기에 썼고요. 그랬더니 hairy fairy, 예, 털난 요정이 <laughs> 와가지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예, 그 다음에 육 번이 뭐였어요? 그렇죠. 예, 나름대로 배심원단을 구성해줬어요. Jury, 아시겠죠? 예, 그 사람들도 격분했죠. Fury. 예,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묻어줄게. 너의 그 안 좋은 마음을 묻어줄게. Bury. 아시겠죠? 예, 그러다가 이제 또 상처 입은 마음이 그 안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injury, injury, 상처, 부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백 년 동안 묻어뒀으니까 이제 기분 좋아집니다 라는 뜻으로 한번 이야기 만들어 봤습니다. Century까지요. Number one, angry, hungry. Number two 됐죠. 자, number three는 아, 화가 나고 배고파서 어디에다가? 그렇죠. Diary, diary예요. 그냥 diary. 일기에 썼고요. 그랬더니 누가 나타났어요? 털이 많은 Harry. <laughs> 그 다음에 fairy. 아시겠죠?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이어질까요? 기대해 주세요. 자, 그래서 기억나시죠? 맨 처음에 화나고 배고파서 angry, hungry. 그 다음엔 여러분 그렇죠. 내가 diary 예, 일기에 썼고요. 그랬더니 hairy fairy, 예, 털난 요정이 <laughs> 와가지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예, 그 다음에 육 번이 뭐였어요? 그렇죠. 예, 나름대로 배심원단을 구성해줬어요. Jury, 아시겠죠? 예, 그 사람들도 격분했죠. Fury. 예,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묻어줄게. 너의 그 안 좋은 마음을 묻어줄게. Bury. 아시겠죠? 예, 그러다가 이제 또 상처 입은 마음이 그 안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injury, injury, 상처, 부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백 년 동안 묻어뒀으니까 이제 기분 좋아집니다 라는 뜻으로 한번 이야기 만들어 봤습니다. Century까지요. Number one. 자, 사과, apple. 자, 그거를 뭡니까? 아주 sim, 아주 간단한 사과 견본을 가져간 거죠. Simple, sample. 그랬더니 두 개 갖고 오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couple. 그래서 나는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를 갖고 갔죠. Triple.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부 정리됐습니다. Alright. Number six. 자, 보라색 사과를 갖고 온 거죠. 예, purple apple. 어디로 가져갔어요? 그렇죠. 절로 가, 어, 갔죠. 사찰로. 그래서 temple. 그 다음에 절로 들어가서 예를 보여드린 거죠. 이런 사과들이 있습니다. Example. 그랬더니 예를 더 많이 달라고 multiple. 구 번 됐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그래서 그렇게 많은 예를 보여주고 골라내는 것이 원칙이 됐더라. Principle. 근데 교장 선생님이 사과를 먹었더라. 발음은 똑같이 principle. Number one. 자, 사과 apple. 자, 그거를 뭡니까? 아주 sim, 아주 간단한 사과 견본을 가져간 거죠. Simple, sample. 그랬더니 두 개 갖고 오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couple. 그래서 나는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를 갖고 갔죠. Triple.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부 정리됐습니다. Alright. Number six. 자, 보라색 사과를 갖고 온 거죠. 예, purple apple. 어디로 가져갔어요? 그렇죠. 절로 가, 어, 갔죠. 사찰로. 그래서 temple. 그 다음에 절로 들어가서 예를 보여드린 거죠. 이런 사과들이 있습니다. Example. 그랬더니 예를 더 많이 달라고 multiple. 구 번 됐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그래서 그렇게 많은 예를 보여주고 골라내는 것이 원칙이 됐더라. Principle. 근데 교장 선생님이 사과를 먹었더라. 발음은 똑같이 principle. Number one. 자, 사과 apple. 자, 그거를 뭡니까? 아주 sim, 아주 간단한 사과 견본을 가져간 거죠. Simple, sample. 그랬더니 두 개 갖고 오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couple. 그래서 나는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를 갖고 갔죠. Triple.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부 정리됐습니다. Alright.
Number six. 자, 보라색 사과를 갖고 온 거죠. 예, purple apple. 어디로 가져갔어요? 그렇죠. 절로 가, 어, 갔죠. 사찰로. 그래서 temple. 그 다음에 절로 들어가서 예를 보여드린 거죠. 이런 사과들이 있습니다. Example. 그랬더니 예를 더 많이 달라고 multiple. 구 번 됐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그래서 그렇게 많은 예를 보여주고 골라내는 것이 원칙이 됐더라. Principle. 근데 교장 선생님이 사과를 먹었더라. 발음은 똑같이 principle. 자, 오늘도 시간이 좀 갔습니다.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다 보니까 다음 시간에 좀 더 짧게 줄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힘차고 알찬 하루 잘 보내시고요. 주위에 네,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에너지도요. Thanks a lot. See you next time. Bye.